이제 제목은 그건 전략도 아니고 컨설팅도 아니다라고 하는데, 요즘에 이제 컨설팅이라는 단어가 뭐 최근도 아니고 이제 최근 원래부터 뭐 다들 사용하셨지만 그냥 있어 보이니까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쓰는데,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정확히 말씀해 드릴게요. 컨설팅이 뭔지, 그리고 전략이 뭔지. 모두가 하고 싶은 전략 컨설팅, 그리고 전략 자문, 뭐 경영 자문이라 할게요. 모두가 하고 싶은 자문, 로펌에서도 가장 돈을 많이 번다는 자문이 뭔지 제가 딱 알려드리면, 일단은 컨설팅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에요. 전략은 미래를 보는 것이다. 미래를 그리는 것이다. 이거거든요. 아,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이거 저도 아는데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컨설팅이 뭐 이게 뭐 학교가 좋고 나쁘다, 그리고 회사가 좋고 나쁘다를 떠나서 컨설팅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고 전략은 미래를 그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제목이 왜 유튜브 뭐 제목을 왜 이렇게 뽑으셨죠? 전략도 아니고 컨설팅도 아니다. 저는 그 사내 컨설팅 in-house firm인데요. 아니 저는 저는 어디 어디 컨설팅 회사인데요. 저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뭐 그럼 좋은 회사, 저기 제일 유명한 회사를 가면 되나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뭐 아무나 컨설팅을 한다는데 자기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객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지. 출근하고 모든 그 한 1분 1초가 고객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컨설팅 이제 한국말로 하면 자문이니까 제가 자문이라고 할게요. 대충 자문위원이라고 하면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남녀노소 다 불문하고 자문위원이라고 뭐 붙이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누굴 자문해 주는지. 그러니까 이건 훈수랑 달라요. 훈수랑 다른 거예요. 훈수 뚫는 게 컨설팅이 아니에요. 고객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훈수는 차라리 제목 이걸로 하려고 했다. 훈수랑 컨설팅이랑 다른 점. 훈수는 자기 잘난 척 하는 거고, 컨설팅은 그러니까 상대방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라고요. 이게 두 개가 굉장히 달라요. 왜냐하면 마음가짐이 좀 다를 수밖에 없어요. 마음가짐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컨설팅이라는 거는 상대방의 문제를 해결하면 자기가 어쨌든 약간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를 해결하면 상대방 약점을 쥔다 이러잖아요. 약점이 해소된다는, 상대방이 가장 약점을 해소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약점을 해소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컨설팅이 약간 마음씨가 고와야 돼요. 컨설팅 하려면, 성공하려면. 근데 훈수는 솔직히 약점을 계속 쥐고 자기 잘난 척만 계속 계속 하면은 훈수가 되는데, 책임감이 이제 다른 사람한테 떠밀어줘 버리는 거죠. 컨설팅은 자기가 책임감을 안 나가는 거고, 자기가 이제 책임감을 자기가 가져가는 것. 그러니까 ownership이라는 말 되게 많이 했어요. 컨설팅에도 ownership. 자기가 이제 가져가는 거고, 훈수는 그러니까 책임감을 남에게 떠미루는 것.
Ownership이란 말이 없죠. 훈수에 ownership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전략은 이제 미래를 그리는 건데 다들 이제 전략 전략하죠. 전략이 뭔가요? 전략은 이제 컨설팅 뭔지 알았는데 전략을 알려주세요. 전략은 미래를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말을 생각하면은 전략 말고 이제 리서치가 있는데 리서치는 과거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 최근에 용어가 남발돼서 제가 하는 말이 뭐냐면 뭐 리서치, 그러니까 리서치와 전략이 다른 점이 뭔가요? 그러니까 리서치는 과거를 보는 거다. 한마디로. 전략은 미래를 그리는 것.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니라 컨설팅은 미래를 보는 건데 그냥 산출물이 뭐가 나와야 되냐. 이거는 뭐 그냥 모든 그냥 보고서 그 자체고 이거는 액션 플랜이에요. 액션 플랜. 물론 보고서 형태로 나가겠지만 형태는 다르지만 뭐를 해야 될지가 들어가야 된다고. 뭘 해야 될지가. 그러니까 할지 말지가 결정돼야 돼요. 할지 말지. 책임감이 엄청나게 들어가죠. 이거 책임감이 있고 이거는 솔직히 뭐 그 책임감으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롭죠. 너가 알아서 선택하세요. 그러죠. 너가 알아서 선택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늘 좀 답답한 게 뭐냐면 답답하다기보다는 자기가 그냥 이름만 컨설팅이라고 붙여놓고 컨설턴트 컨설턴트 하는데 일단 컨설턴트도 아니야. 일단 전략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훈수돌이라고 하세요. 그냥 자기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내 출근했는데 책임감 남에 떠밀는 사람인데 그럼 여러분 훈수돌이지 컨설턴트가 아니고 이제 그리고 난 전 전략하는데요. 그러니까 자기가 한번 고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미래를 그리는지, 그러니까 자기가 책임감을 가져가는지. 그러니까 리서치 분들이 이제 자주 쓰는 말들이 뭐 있어요. 책임감으로부터 자유로운 말들이 몇 개 있는데 뭐 선택은 여러분이. 그러니까 그 스스로의 단어를 생각하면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 어느 정도 파악이 돼요. 선택은 여러분이, 혹은 이런 말을 자주 쓴다. 혹은 뭐 답은 없는 거니까요. 답을 어느 정도 정해줘야 돼요. 컨설팅은. 왜냐 그게 액션 플랜이거든요. 이게 액션 플랜이 할지 말지 답을 정해주는 거거든요. 선택을 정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을 또 껴안을수록 컨설팅이 되는 거예요. 책임감이 들어가는 거다. 그러니까 뭘 하느냐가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를 컨설팅이라고 하고 전략을 한다 하지 말고 자기가 쓰는 말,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행동에 따라서 그냥 훈수돌이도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훈수돌이라고 하는 게 차이 났다. 그러니까 컨설팅을 한다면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리서치나 이렇게 다른 업종이 아니라 어느 업역에 있던 간에 자기가 컨설팅을 남에게 해준다고 하면은 훈수와는 구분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